아, 그거는 안 될 말씀이죠. 아, 며느님이 증거영상 갖고 있다고 형사과가 들썩이도록 난리를 떨었는데요. 아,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그걸 어떻게 빼내겠습니까?
쉬운 일이었다면은 내가 왜 하형사님한테 특별한 부탁까지 드리겠습니까? 네?
차라리 며느님을 설득을 하세요. 합의 보는 게 빠르지 증거인멸은 어렵습니다.
거 없애라면 그냥 없앨 것이지 무슨 말이 이렇게 많을까?
예? 아, 제가 이 세종대왕보다 신사임당을 더 존경하는 걸 어떻게 아시고, 아, 이렇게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. 아, 요긴하게 잘 쓰고 맡겨주신 일은 성실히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
입이 찢어져라 좋아하면서 돈 오억을 뇌물로 받고 있는 현직 형사의 영상을 내가 지금 방송국에 바로 제보할 수도 있어요.
대표님!
얼굴하고 목소리가 워낙 선명하게 잘 나와서 이거 바로 뉴스 나가면 누군지 바로 특정될 것 같은데. 어때요? 백종이가 갖고 왔다는 그 증거 영상 이제 좀 없애고 싶은 마음이 드세요?